현대사회에서는 바쁜 일상과 만성적인 스트레스, 불규칙한 생활습관 등이 비만을 흔한 질병으로 만들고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은 체중이 느는 것을 단순한 외모의 변화로 여기기도 하지만 비만은 그 이상의 심각한 건강 문제를 동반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실제로 비만은 다양한 만성질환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적절한 예방과 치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비만은 일반적으로 체지방이 과도하게 축적된 상태를 의미하며 보통 체질량 지수 BMI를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BMI는 체중을 키의 제곱으로 나눈 값으로 이 수치가 25 이상이면 과체중, 30 이상이면 비만으로 분류됩니다. 비만은 크게 복부 비만과 전신 비만으로 나뉘는데, 복부 비만은 내장 지방이 복부에 집중된 형태로 심혈관 질환이나 당뇨병 등의 만성질환 위험을 높이는 반면, 전신 비만은 신체 전반에 지방이 고루 축적된 상태로 운동 부족이나 잘못된 식습관에서 비롯됩니다.
비만은 다양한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발생하는데요. 과도한 칼로리 섭취와 운동 부족, 불규칙한 식사 습관은 물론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도 체중 증가에 상당한 영향을 미칩니다.
비만은 단순히 체중이 늘어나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심혈관 질환 등 다양한 질병의 발병률을 높이며 관절 통증이나 수면 무호흡증 같은 신체적 문제는 물론 우울감, 자존감 저하 같은 정신적 어려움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비만은 외적인 문제가 아니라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위협하는 중요한 질환으로 인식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조기에 정확한 진단을 받고 개인의 상태에 맞는 치료와 생활습관 개선이 꼭 필요합니다.
비만의 치료 목적은 단순히 살을 빼는 것에서만 그치지 않고 삶의 질을 향상시켜 건강한 미래를 만드는 것에 중점을 둬야 하는데요. 예방과 조기 관리만으로도 다양한 합병증을 막을 수 있는 만큼 자신에게 맞는 치료와 꾸준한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